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말씀 묵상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6월 3일 월요일, 구약이 말하는 죽음. 구약은 죽음에 대하여 무엇이라고 이야기할까요? 생각할 문제. 구약은 죽은 자의 상태에 대하여 무엇이라고 말하는가? 죽음을 자는 것으로 표현한 이유는 무엇인가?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인가? 시편 6편 5절, 사망 중에는 주를 기억하는 일이 없사오니 스올에서 주께 감사할 자 누구이까? 시편 115편 17절, 죽은 자들은 여호와를 찬양하지 못하나니 적막한 데로 내려가는 자들은 아무도 찬양하지 못하리로다. 열왕기상 2장 10절, 다윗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워 다윗성에 장사되니. 열왕기상 11장 43절, 솔로몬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아버지 다윗의 성읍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열왕기상 14장 20절, 여로보암이 왕이 된 지 20년이라. 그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아들 나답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성경은 곳곳에서 죽음에 대하여 잠으로 묘사했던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다윗도 누워 자고 솔로몬도 자고 그의 조상들도 함께 자는 것으로 묘사되어져 있습니다. 구약 성경은 영원 불멸을 가르치지 않습니다. 신실한 자는 죽은 후 영원한 천국의 행복으로 올라가고 그렇지 못한 사람은 영원히 불타는 지옥으로 내려가는 것은 구약의 가르침이 아닙니다. 구약은 죽음을 잠이라고 가르칩니다. 열왕기서는 왕들의 그 많은 죽음들을 묘사할 때에 그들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라고 표현했고 시편은 이를 사망의 잠이라고 기록했습니다. 욥은 죽음은 잠을 깨지 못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시편 기자는 나의 어려운 중에 주의 얼굴을 배우리니 깰 때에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리다라고 노래했습니다. 아수르 군대가 패배하여 멸망했을 때 병사들의 죽음을 다 깊이 잠들었다 하였습니다. 왜 성경은 죽음을 자는 것으로 묘사했을까요? 전도서 9장 5절에 보면 산자는 죽을 줄을 알되 죽은 자는 아무것도 모르며 그들이 다시는 상을 받지 못하는 것은 그들의 이름이 잊어버린 바 됨이라. 죽은 자가 알지 못하는 것처럼 잠자는 자들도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죽음을 잠으로 묘사한 이유는 무의식 상태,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죽은 자들이, 잠자는 자들이 아침에 깨어나는 것처럼 우리 주님이 오실 그 재림의 날에 깨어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사야 26장 19절 주의 죽은 자들은 살아나고 우리의 시체들은 일어나리이다. 티끌에 거하는 자들아 너희는 깨어 노래하라. 주의 이슬은 빛난 이슬이니 땅이 죽은 자를 내어 놓으리로다. 다니엘서 12장 2절에도 땅의 티끌 가운데서 자는 자 중에 많은 사람이 깨어나 영생을 받는 자도 있겠고 수치를 당하여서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할 자도 있을 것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영생의 부활, 생명의 부활과 수치를 당할 심판의 부활을 묘사해주고 계십니다. 욥기 19장 25절 26절에 보면 내가 알기에는 나의 대속자가 살아계시니 마침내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 내 가죽이 벗김을 당한 뒤에도 내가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개정개역에서 마치 내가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하니까 마치 육체 밖으로 영혼이 빠져나가서 하나님을 보는 것 같은 느낌을 가지고 있지만 밖에서라고 표현되었던 히브리어 전치사 미는 여러 가지로 번역할 수 있습니다. 안에서, 로부트, 밖에서 등 다양하게 번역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같은 구절을 한글 킹 제임스 킹 험정역에서는 내 살갗의 벌레들이 이 몸을 멸할지라도 내가 여전히 내 육체 안에서 하나님을 보리라라고 이야기해 줍니다. 구약 성경은 전체적으로 사람의 몸을 떠나 한 개체로 존재하는 영혼의 개념을 전혀 언급하지 않고 있습니다. 단 한 구절도 그렇게 묘사된 적이 없습니다. 성경은 죽음을 잠으로 묘사했고 죽은 자는 아무것도 모르고 또 반드시 깨어날 날이 있기 때문입니다. 산자에게 죽음은 잠자는 것. 그리스도께서는 죽음을 마치 잠잠하고 어두운 가운데서 잠자고 있는 것으로 여기셨다. 또한 주님께서는 죽음이 마치 짧은 순간처럼 말씀하셨다. 주님께서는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고 하셨다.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죽음을 영원히 보지 아니하리라. 믿는 자에게 있어서 죽음은 한가지 사소한 문제이다. 믿는 자에게 있어서 죽음은 잠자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인생의 크고 중대한 문제인 죽음의 실체에 대하여 영원히 변치 않은 진리인 하나님의 말씀이 명확하게 말씀해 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죽음은 잠이요 반드시 깨어날 날이 있는 잠이라고 말씀해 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다시 만날 소망을 안고 잠든 우리의 믿음의 가족들을 반드시 만날 약속을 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주님의 재림을 멀다고 생각하게 하는 세상의 속임에서 벗어나 속히 오실 우리 주님을 고대하며 기다리기를 원합니다. 매일 잠들 때 죽음을 준비하는 것처럼 우리의 삶이 진지하게 하시고 매일 아침을 맞을 때 영광 가운데 부활하는 기쁨으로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매일 죽음과 부활을 경험하며 연습하며 준비하며 주님의 다시 오심을 간절히 기다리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안에서 죽음은 사소한 것이라고 하는 위대한 명제를 우리의 가슴에 받아들이고 주님 안에서 흔들리지 않은 소망의 삶을 살아가도록 축복하여 주시옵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의지하여 간절히 간구하옵나이다. 주님 안에서 참된 소망 안에서 이 세상의 어떤 역경과 시련도 이겨내는 믿음의 승리자들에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